언제 어디서 어떻게 닥쳐올지 모를 죽음의 순간, 생사의 기록. 그 순간 당신을 살릴 수 있는 특별한 생존 법칙과 전 세계의 실제 생존 스토리가 여기에 있다. 산자의 법칙. 때는 이천칠 년 일월의 어느 날 새벽, 택시기사 한모 씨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택시 영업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평범해 보이는 젊은 청년이 한 씨의 택시를 불러 세웠는데,
어서 오십시오. 어디로 가실까요?
한국대학교 가주세요.
아, 예.
어, 어, 표정이 좀 이상해요.
이윽고 청년의 목적지를 향해 출발한 한 씨의 택시.
실화냐?
그때까지만 해도 한 씨는 잠시 후 벌어질 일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는데, 잠시 후 한 씨의 택시는 목적지에 다다르고
네.
손님 다 왔습니다.
바로 그때.
택시 강도? 갑자기 눈빛이 느낌 이상. 어! 어.
치고 그냥 모르라고!
그냥 뭐라? 어.
그렇습니다. 그저 평범해만 보였던 젊은 청년이 갑자기 강도로 돌변한 것.
와.
그렇게 한 씨는 강도로부터 위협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택시를 몰았는데,
어. 어디론가 가고 있는 거죠.
예. 어디로 가지?
저 앞에 세워.
어디요?
얼른!
어.
어, 진짜 무섭겠어요. 어, 그, 그럼요.
한적한 곳으로.
세 벌
이윽고 한 씨에게 차를 세울 것을 요구하는 강도는
우기라도.
주변을 살피더니 한 씨의 입을 막고 로프로 손을 묶고는 지갑과 휴대전화를 뺏은 다음
어.
아, 이만하니 다행이죠. 어, 뭐야?
어, 끌어내리나요?
한 씨를 운전석에서 끌고 나와
어디로?
어.
어디로 들어가요? 트렁크. 트렁크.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저기 산소도 없는데요.
아유, 저 어른을 막.
트렁크에 가뒀는데,
그냥 조용히 가자, 어?
음, 저 가스도 있잖아요, 택시들은.
딴짓하면 알지?
어!
야, 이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졸지에 강도를 당하고만 택시기사 한 씨.
당연히 사람도 없는 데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들리질 않죠.
이대로 있다가는 강도의 손에 죽임을 당할지 모를
아, 지금 그러고 간 게 아니라 지금
절체절명의 순간.
강도가 운전을 하고 어디 가나 봐요.
네, 지금 다른 데로 지금 가고 있어요.
한 씨는 어떻게 해서든 이 위기를 극복해야만 했는데
어디가? 뭐야? 어디가? 어휴!
바로 그때
그때.
그의 뇌리를 스친 기막힌 생각.
어?
비록 트렁크에서는 탈출하지 못했지만 번뜩이는 기지로 강도로부터 목숨을 구할 수 있었는데,
어, 열, 열어야지.
그렇다면 한 씨가 강도로부터 목숨을 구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자, 한밤중에 강도를 택시기사께서 당했는데 트렁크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목숨을 구했다.
네.
근데 트렁크는 열지 못했다는 거 아니야, 결국은.
어떤 방법일까? 그렇죠. 트렁크를 안 열고 목숨을 구한 방법.
그 택시잖아요, 지금이.
그치, 그치.
응.
택시, 예, 택시 안에는
승용차가 아니지. 응.
가스가 있어요.
아, 그 엘피지 택시?
예, 엘피지 택시.
예. 그러면은 그 가스 밸브를 열어서
예, 열어서 가스.
그럼 자기가 죽죠.
그러면 가스를 마실 거 아니야, 본인이.
어, 그럼 주식할 거 아니에요? 밀폐되는 공간인데.
아, 트렁크기 때문에 가능한 게 있어요.
오호.
예. 그 트렁크는 뒤에 그 브레이크 등이나 뭐 후진 등이나 이런 등들이 있지 않습니까? 비상등도 있고. 이 택시기사니까 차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이 트렁크 안에서 그쪽을 그 안을 열어서 전구를 이렇게 항상 불이 들어오게 바꾼 거죠. 스위치가 있든 없든. 그래서 비상벨이 깜빡이고 있게.
어?
택시가 비상벨이 깜빡이는 상태로 돌아다니면 경찰이 세울 거 아닙니까?
야, 기발하다. 진짜 기발하는데요, 이거?
이 택시기사는 그 순간에 그걸 생각한 겁니다. 정답.
아, 뭐가 있을까?
이게 답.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려워.
묶여 있는데
아니, 그 일리, 기름이 새듯이 그럴 수도 있을.
<laughs> 엘피지 가스를 열어서요. 분사를 시켜서 차가 못 가게 잡아놓는다. 가스 유출! <laughs> 이거 정답이에요. 와, 이거 가스가 쫙 하면서 새면서.
연료가 떨어져서 쓴다?
그렇죠. 연료가 떨어져서 이분은 정말 화목한 가정으로 들어가셔서 정말 가정적인 그런 삶을 사시는 거죠.
대신 그럼 택시기사가 가스
어려워.
어떻게 알리지? 이게 묶여있고.
오케이!
어?
아, 김종민 씨가 가긴 갔는데 잘못 갔어요, 길을.
예. 어, 예.
어, 김종민 씨는 그 이제 택시니까 엘피지 가스 택시일 경우 어, 가스 밸브를 열어서 가스를 다 날려서 연료를 다 없애가지고 어, 차를 세운다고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연료가 들어가는 입구를 잠궈서
그렇죠. 음. 오!
아, 그게 되지.
어, 그 엘피지 가스가 오히려 어, 연료를 못 쓰게끔 잠궈버린 거죠, 밸브를.
어?
그건 가능하지.
어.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차가 서는
트렁크에 있을 수 있는.
아, 있죠, 있죠,
바람에
그런 생각 못했구나.
있죠.
구출됐다. 네.
정답이다, 정답.
참 많이 하죠.
이거 정답이면 내가 다 맞춰놓은 건데, 이거?
음, 오늘 내 날이야.
빰빰빰.
와, 내가, 와, 내가 다 해놓, 내가 다 해놓은 건데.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연료 가스를 열면은 가스 중독될 거
우와.
아, 그렇죠.
아니에요.
자, 어쨌든 정답 화면 보겠습니다.
예.
산자의 법칙. 한밤중 난데없는 강도를 만나 위기에 처한 택시기사 한씨. 그러나 침착하게 떠올린 번뜩이는 기지로 강도로부터 목숨을 구했는데, 그렇다면 그가 생각해낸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밸브가 진짜 트렁크에 있나요?
오, 그러니까요?
그걸 네, 보여주시지.
그러니까 그게 제일 궁금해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택시 강도들이 많아가지고요, 요즘.
졸지에 강도에 의해 트렁크에 갇힌 택시기사 한씨는
어, 얼마나 무서워. 그럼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우선 큰 소리를 내 주변에 트렁크에 갇힌 사실을 알리려고 했는데, 그러나
아, 음악 소리를 높여서.
한 씨가 내는 소리를 듣고는 이내 차량 오디오 볼륨을 높인 강도 때문에 한 씨가 낸 소리는 차량 오디오 소리에 묻히고 말았으니, 한 씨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려 애썼는데, 그 순간 한 씨에게 떠오른 묘안.
오. 어?
곧이어 한 씨는 묶여있던 손을 사력을 다해 풀어내고는
우와.
어.
사려, 어, 정말.
강도가 눈치채지 못하는 와중에 또 다른 방법에 돌입하는데, 그것은 바로 차량 브레이크 등을 고장내는 것.
브레이크 등을?
어.
그러면
그렇게 해서 브레이크 등이 꺼진 채로 도로를 달리던 한 씨의 택시. 이를 발견한 것은 바로 주변을 지나던 경찰차였으니,
어.
이제 한 씨가 무사히 풀려날 수 있는 순간이 눈앞에 왔는데, 차가 멈춘 것을 감지하고 필사적으로 더 큰 소리를 내보는 한씨. 그리고
저 브레이크 등이 고장 나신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등이요?
예.
<laughs> 제가 계속 말썽이네. 지금 바로 가서 고치겠습니다.
그 사이 한씨는 계속해서 큰 소리를 내는 중이었고 또다시 이를 눈치챈 강도는 다시 한번 오디오 볼륨을 높였는데
저게 안 들리나요?
저, 제 어머님이 좀 편찮으셔갖고 빨리 좀 가봐야 되는데 한 번만 놔주십시오.
와.
예.
저.
어떻게든 핑계를 대고 현장을 벗어나보려는 강도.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아유, 저렇게 그냥 가나요?
어, 얼마나 애타까요.
어, 되게 허무하겠다.
어.
그렇게 해서 결국 물거품으로 돌아간 한씨의 묘안. 과연 이대로 영영 강도로부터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걸까요? 바로 그때
뭐가 떠올랐어요.
한씨가 떠올린 마지막 방법. 그것은 바로 트렁크 안 연료 탱크에 밸브를 잠그는 것이었습니다.
어, 더 있구나.
한씨가 트렁크 안에서 연료 밸브를 잠그자 스스로 차를 몰고 있던 강도는
뭐야?
오, 뚝 떨어지네요.
아, 나
연료가 떨어진 것으로 착각을 한 것. 게다가 속도도 점점 떨어져 갔는데
저 그냥 서죠, 엘피지 차는.
그렇죠.
이윽고 당황한 강도는 일단 차를 세우고
나와. 나오라고, 이씨. 신고하면 죽는다. 어? 너 이씨, 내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너?
한씨를 풀어준 다음 그 자리에서 줄행랑을 쳤습니다.
어, 그래도 풀어줬어요.
이렇듯 현명한 택시기사 한씨는 연료 밸브를 잠근다는 묘안을 떠올려 그 순간 강도로부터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것인데, 택시와 같은 엘피지 차량의 연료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연료가 공급되지 않는 것. 그리고 택시 안전 운행을 위한 또 다른 안전수칙을 알려드립니다. 운전 중 위험에 처한 택시기사. 이런 위기 상황에서 택시기사들은 비상 레버를 올립니다.
어, 저런 게 있구나.
어?
이렇게 하면 차량 천장 위에 있는 경보등이 점멸, 주변의 위험 상황을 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아, 어, 저런 게 있구나.
이야.
만약 이 경보등을 발견한다면 지체 없이 경찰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깜빡이면요.
어, 저건 일반 시민들도 알아둘 필요가 있네요.
알아둬야죠.
예, 그럼요.
한밤중 젊은 승객이 강도로 돌변, 트렁크에 갇히고만 택시기사.
그런 침착하게 떠올린 지혜로운 방법으로 무사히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산자의 법칙 제일 장, 내 물건에 대한 작은 상식이 나의 목숨을 구한다.
예, 자, 산자의 법칙 사실 오늘 처음으로 마련한 코너였는데 아주 좋습니다.
어, 그래요.
침착만 하면 살 수 있다.
예.
본인 물건의 간단한 상식들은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언제든지 길에 가다가 그 택시 위에가 전멸하는 걸 보면 예, 바로바로 뭐 차번호 몇 번 택시가 위험하다,
어, 그게, 그럼 그게 위급 신고, 신호인데, 예, 신고 들어가야지. 예, 예.
예.
뭐 이거 봤다 이렇게 신고를 해야죠.
음,
저는 이제 가장 궁금한 게 혹시 내가 트렁크를 탈출하는 방법이 있을 걸로 알았거든요.
음,
그 방법은
음.
그렇죠, 그렇죠.
나도 뭐 손잡이 있는 거 뭐 이런 거로 알았는데.
없었어요. 예.
안에서 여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거.
그 박사님 없습니까?
어, 나 알고 있었는데.
예, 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차량 트렁크에는 그 탈출용 레버가 있고요. 이 트렁크가 또 깜깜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야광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이 닫힌 상태에서도 쉽게 당길 수 있도록 그
아, 다시 나게 보이게 돼 있구나.
어, 와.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금 오래된 연식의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 잠금 장치가 있고 거기 철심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철심의 길이 방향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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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이게 잠금이 풀리면서 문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예.
어, 맞아요.
자, 이 산자의 법칙은 이제 실제 스토리 속에서 생존했던 그 법칙들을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엔 더욱 놀랍고 감동적인 시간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와.